자, as 뭐뭐함에 따라 10번째 기념일 뭐에? Terrorist attack, 이 테러리스트의 공격. 언제 공격했어? 2001년 뭐야, 9월 11일 테러리스트의 공격에 대한 10번째 기념일이 approach, 다가오다. 다가옴에 따라서 9.11에 related 관련되었다는 뜻이죠. 관련된 미디어 매체의 이야기들이 peaked 이르렀어요. 최고치를 찍었다는 얘기죠. 언제? 날들에. Immediately 즉시, immediately 즉시 최고치를 찍었어요. 날들에. 이는 as죠. 어떤 날들이냐면 둘러싼 날들입니다. 기념일, 기념일이죠. 기념일을 둘러싼 날들에, 그죠? 기념일 날짜를 둘러싼 그 날에 즉각적으로 최고조에 오르게 된 거야. 그 매체에서 보내는 이야기들이. 그리고 나서 and then, 그리고 나서 최고조에 일렀어. 그리고 나서 dropped off, 떨어졌어요. 떨어졌어. 줄어들었어. 어떻게? Rapidly, 급속히. 이거 빠르게, 빠르게. rapid가 빠른 거거든. 빠르게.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언제? In the weeks thereafter. 그 후에, 그 몇 주 이내에. 그죠? 그러니까 이게 기념일이 있어요. 기념일. 기념일이 시작되면 이때 이제 엄청 막 쭉쭉 오른 거야. 그리고 이제 시간 지나니까 이게 쭉 떨어지는 거야. 그죠? 기사 양이. 기사의 양이. 기사의 숫자들이. 그죠? 자, survey가 되겠습니다. 조사죠, 조사. 설문조사 같은 거. 조사가 되겠습니다. 가르치겠습니다. Conducted죠? 수행된 거구나.
뭐 하는 동안에? 그 시기 동안에 수행된 조사가 있었는데 그 조사가 ask 요청을 했어요. Citizen 시민들에게 뭐 하라고? 선택하라고. 선택하라고 요청했어요. 뭐를? 두 개의 especially 특별히 중요한 사건을 선택하십시오. From the past 70 years 되겠습니다. 지난 70년 동안, 지난 70년 동안 가장 중요한 사건 두 개만 꼽아보세요 라고 이 설문에서 요청을 했어요. 자, prior to 뭐뭐 이전, 이전 그 뭐죠? 그 저기 뭐죠? 기념일 2주보다 전에는, 기념일 2주 전에는, 다시 말해서 뭐 하기 전에? 미디어의 대선전. 대선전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막 쏟아붓는 거를 얘기하는 거야. 집중 공세 전에, 집중 공세가 이게 시작되기 이전에, 이 콤마 동격입니다. 동격. 그러니까 미디어가 집중적으로 막 그 이야기를 쏟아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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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기 전인, 즉 2주, 기념일 2주 전에는 약 30%의 응답자들이 9.11이라고 언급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게 이제 요때 30%. 다시 적어야 되겠네. 이게 뭐냐면 이 기사가 막 엄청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갔어. 근데 요때 30%. 30%만 9.11이 중요한 거로 얘기했어요. 쏟아내기 전이었어요. 기사가 엄청 나오기 바로 전에는 약 30% 정도가 이 9.11 되게 중요한 사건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자, 그 기념일, 추모일이 draw closer, 가까워오는 거죠. 이렇게 더 가까워지다.
As 함에 따라, 더 가까워짐에 따라서 미디어의 treatment, 이게 여기서 보도입니다. 보도. 뭐 조치, 뭐 대우 그런 건데 그냥 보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게 강화되었어요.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늘어나게 된 거지. 그렇게 하면 되게 따라서 이 survey에 조사에 응답자들이 시작했어. 912라고 identifying 했어요. 이게 선택하다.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얘를 확인한 거야. 즉 얘를 선택했어요. 911을 선택하기 시작했어요. 로 increasing 뭐야? increasing numbers 되겠습니다. 아, 숫자는 숫자인데 증가하는 숫자로 to high of 60%. 뭐 언제까지 증가하는 숫자였냐면 65% 높이까지. 그죠? 2주가 지났어요. 2주가 지난 후에 though가 컴마 컴마 though가 중간 들어가면 그러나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2주가 지난 후에 reportage는 리포트의 약간 격식체입니다. 뉴스의 격식체가 usage죠. 보도. 보도가 어떻게 됐어요? 감소했습니다. 어디로? 어디로 감소했냐면 earlier 이전에, 그죠? 이전에 수준까지 이제 감소했어요. 그죠? Once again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약 30% 단지 30%의 참가자들이 그것을 놓게 되었어요. 사이에 그들의 두 가지 특히 중요한 사건 되겠습니다. 과거 70년 동안에 이런 얘기죠. 자, 다시 한번 여기다 그려볼게요. 자, 이 피크, 그 다음 내려갔어요. 자, 그러면 여기 30%, 여기 30%. 그럼 여기는 얼마죠? 여기는 60%. 그죠? 이런 얘기입니다. 자, 명백하게, clearly, 명백하게 말이죠. 명백히 양이죠. 뉴스 보도의 양이라는 것이 이렇게 뉴스 보도의 양이라는 것이 만들 수 있구나. 뭐를 만들 수 있어? 커다란 차이를 만들 수가 있어. 뭐에서?
Perceived significance, 이렇게 인지, 인식된 중요성 같은 거. 뭐에 대한 이슈, 어떤 화제, 논쟁거리, 이거에 대해서 뭐 사이에 있는 논쟁거리입니까? Observers 되겠습니다. 이 관찰자들 되겠습니다. 끌어주겠습니다. 뭐 할 때? 그들이 노출되는 거야. Be exposed to, 무엇에 노출되는 거야. 뭐야? 보도에 노출될 때 이런 얘기죠. 그들이. 그 they는 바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화제가 있는데 그 논쟁거리가 중요한지 안 한지는 이 보도 있죠. 보도의 양이랑 관련돼 있다. 한번 마지막으로 요약하면 사람들의 인식은 보도의 양이랑 관련돼 있어. 정비례하는 거야, 정비례. 수고하셨습니다.